그렇게 보이게 되어 있는 기능과 다음 기존에 보였던 것들이 쌓인 마음의 흔적들이 연합해서 무언가 작용을 하게 되면 드디어 본다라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카메라가 있다는 걸 봅니다. 근데 그전에는 뭔가가 보였어요. 무언가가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냥 보였죠. 그때는 특정한 대상이 없었습니다. 맨 처음에는요. 맨 처음에 눈을 뜨면 특정한 대상이 없어요. 그래서 40년간 장님으로 있다가 개안 수술을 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겁니다. 마음에 자기가 촉감이나 다른 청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상을 만들어 놓은 그 상이 아니라면 눈에 안 보이는 거죠. 보이지만 보지는 못하는 거죠. 보려면 또 여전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눈으로 들어온 자극들을 분별해서 이제 그걸 하나하나 쌓아야 되겠죠. 그래서 쌓아놓은 걸 기준으로 다음번에 그걸 보면 아, 무엇이구나 라고 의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다는 것과 보여진다는 것은 커다란 차이가 있는데, 보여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이고 들려진다는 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이지만 무언가 특별한 대상을 본다라는 것과 특별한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그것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흔적을 사용하여 능동적으로 보는 그런 기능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이비설신의가 다 똑같이 감각기관이라면 눈으로 보여지는 그런 것과 같은 것이 의식적 기관으로는 어떤 것일까요? 그게 바로 주의라는 겁니다. 주의는 모든 인간이면 태어나자마자 작용하는 거죠. 자동으로 작용합니다. 눈만 뜨면 보여지듯이 태어나서 살게 되면 즉각 주의가 작동하죠. 그래서 눈에도 작동하고 귀에도 작동하고 모든 감각기관의 이 주의가 작동해서 드디어 의식적인 기준을 만들어가죠.
눈이 눈에 들어오는 자극을 쌓아서 시각적인 기준을 만들어가듯이 의식은 안이비설신이라는 5가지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와 쌓는 마음의 흔적들을 가지고 의식적인 기준을 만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기준으로 우리는 뭔가를 의식하기 시작하죠. 동물들도 이렇게 쌓인 흔적인 기억에 의존해서 봅니다. 그렇지만 매우 제한적이죠. 예를 들어 고양이는 그 기억이 3초를 넘기기 힘들다고 합니다. 즉 도로에 이렇게 도로가 있고 건너편에 고양이가 있고 원숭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내가 있다면 고양이와 원숭이가 나를 보고 있습니다. 내가 바나나와 고양이가 좋아하는 생선을 한 마리 들고 있거든요. 근데 얘들이 다 나를 쳐다보는데 그 사이로 버스가 쉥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원숭이는 기억이 좀 오래 가요. 그래서 버스가 지나가는 동안에는 나를 못 보니까 딴 데 쳐다보다가 버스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나를 쳐다봅니다. 내 손에 바나나를 쳐다봐요. 얘는 기억이 좀 오래 가죠. 근데 고양이는 버스가 지나가잖아요. 그럼 여기 생선 까먹습니다. 딴 데 쳐다봐요. 버스가 지나가는 동안에 주의가 흐트러졌어. 다른 데로 주의가 갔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합니다. 고양이 기억, 금붕어 기억보다 조금 나을는지 모르지만 우리 얌얌이, 여기 얌얌이 잘 바라본 말이죠. 얘는 이상하게 여기 그 보디관에 와 있다가 내가 여기 있으면 맨날 쫓아와서 여기 앉아서 뭘 주니까 뭐 앉아 있다가 이제 저녁 때 돼서 밥은 이제 저쪽 강의장에서 주니까 거기다 밥그릇이 있는데 배고프면 거기다 밥을 항상 담아놓으니까 배고프면 가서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꼭 저녁 때 한밤중까지 남아있다가 내가 가자 그러면 따라와서 밥그릇에 인도해서 자 먹어 이래야지 먹어요. 지가 알아서 가 먹지 않습니다. 그때 기억나는 거지. 아, 밥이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물론 이제 하도 오래도록 연습이 되면 이제 배고프면 그쪽과 무의식적으로 연결이 돼서 자동으로 글로 가면 그건 또 괜찮겠죠. 그렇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는 그 기억이 오래 안 가는 겁니다. 고양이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본다는 것은 과거의 기억에 의존하기 때문에 과거 기억, 즉 저장된 기억이 매우 제한되어 있는 동물들에게는 본다는 것도 매우 제한적인 거죠. 보인다는 것은 되지만 그들도 보이지만 보이는 것 역시 제한된 시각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듣는다도 마찬가지고 촉감적으로 느낀다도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라는 것도 역시 이 감각적 분별의 작용인 겁니다. 이렇게 감각적 분별을 통해서 다양한 자극들을 경험하고 그것이 바로 분별하는 작용으로 쓰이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는 좀 이따 다시 하기로 하고.